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이로 묶어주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로 묶어줬을 때 이의 x승에 이의 마이너스 x승 될 거니까 플러스 이거 t로 치환해주면 t제곱에 마이너스 이티에 k 빼기 이가 영 되는 거 맞아?
네. 네.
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가져야 되는데 이건 t에 관한 몇 차야? 이 차야.
이 차.
대칭축이 일이야.
네.
근데 우리가 t라고 치환을 했잖아.
네.
그럼 t는 몇 이상이야? 이 이상이야. 그러니까 이 이 차 방정식이 어때야 돼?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는 것은 그 실근이 이보다 크거나 같아야 의미가 있어. 근데 대칭축이 일이라고.
네.
그럼 이렇게 돼야 돼. 대칭축이 일이야.
네.
얘가 이 이상이 될 순 없어. 그럼 요 실근이 몇 이상이 돼야 돼?
네. 이 이상.
이 이상이 돼야 돼. 그럼 이 실근을 하나 알파라고 할까?
네.
이거 괜찮아?
네.
그러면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은 가질 수밖에 없어.
음,
그럼 알파가 몇 이상이면 돼? 이 이상이 돼주면은 돼. 그러니까 이가 이런 데 있는 거야.
음,
그럼 이 넣었을 때가 영 이하.
아,
여기다가 이 넣었을 때가 영 이하. 두 근 사이에 누군가 있을 땐 판별식 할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했어.
네.
그래서 여기다 이 넣어주게 되면은 케이 마이너스 이가 영 이하니까 k가 몇 이하야? 그냥 이 이하가 돼버리면 돼.
아, 네.
그래서 끝이야.
음,
그러니까 미안하지만 이거는 이 문제는 따라해서 해결은 되겠지만 이러한 유형을 너가 정복하지 않으면 백날 내가 풀어줘봤자 계속 똑같아.
네. 음,
근처까지만 가는. 이 그림을 그렸어야지 돼.
아.